안녕 친구들, 누리나래의 누나 누나예요. 자, 한번 그러면 장난감 나오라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 나와라 뿅뿅. 짜잔! 어? 교통기관에 대한 장난감들이 나온 것 같아요. 짜잔! 여기에 다양한 차의 종류들이 있어요. 룰렛을 돌려서 나오는 자동차를 가지고 맞추는 게임 같아요. 짝을 맞춰야지. 우와, 이렇게 종류별로 차가 있습니다. 한번 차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건 무슨 차인가요? 불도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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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도저.
저희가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무슨 차일까요? 그렇죠, 택시! 자전거가 있죠. 자, 이건 뭘까요? 자동차, 포크레인, 그리고 오토바이, 지게차, 지게차, 소방차죠, 소방차, 칙칙폭폭, 버스, 버스예요. 청소차, 청소차, 경찰차, 경찰차, 레미콘, 네, 구급차.
자, 이렇게 지금 맞춰봤어요. 빙고를 이제 해볼 거예요. 쭉 돌려서 견인차, 견인차 이렇게
돌려줘요. 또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택시, 택시가 나왔어요. 택시, 택시 돌려주세요. 뿅! 기차가 나왔어요. 기차, 기차. 돌려주세요.
빙고를 완성하는 게임은 뭐냐면요. 한 줄이 다 맞춰지는 게 세 개가 완성되면 1등! 알겠죠? 슝! 트럭, 트럭, 트럭! 빙고! 빙고가 완성됐습니다. 짜잔! 이렇게 워크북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옆으로 가거나 일직선으로 가거나 대각선으로 빙고가 맞춰지면 우리 친구들이 먼저 빙고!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고리를 줄 거예요. 게임이 끝나고 나면은 카드를 고리에 걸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랑 카드 뒤집으면서 글자를 맞춰보는 게임도 하면 좋겠죠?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림과 글자 차 맞추기 게임을 하면 좋겠습니다. 견인차는 어딨지? 뚜뚜뚜뚜뚜 쭉. 오토바이 글자 쭉, 자전거와 함께 이렇게 줄 걷는 게임을 하면서요. 우리 친구들이 맞춰보기도 하고요. 룰렛을 맞춰서 경찰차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경찰차의 모양을 따라하는 거예요. 몸으로 표현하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이 어? 경찰차! 뭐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카드를 가지고도 또 뭘 할 수 있냐면요. 메모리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구급차, 2번 청소차, 3번 경찰차, 4번 포크레인. 다음 친구 순서 외워보세요. 구급차, 2번 청소차, 3번이 뭐였나요? 그렇죠, 경찰차. 4번은 포크레인. 이런 식으로 메모리 게임을 하면 되겠습니다.
친구와 같이 카드를 가지고 역할놀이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룰렛으로 자기의 역할을 할 자동차나 교통기관을 선정해도 되고요. 이렇게 숨겨놨다가 우리 지금부터 교통기관 역할놀이 하자. 짜잔! 자동차! 나는 그러면 자동차 타고 다니는 아빠 역할을 할래. 나는 짜잔!
견인차 아저씨 할래. 아빠 차 고장나서 내가 견인차 아저씨가 끌고 가는 역할 할게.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다양하게 역할놀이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양한 육상 교통기관 중에 만들고 싶어하는 게 있을 겁니다. 오늘 이걸 가지고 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밌겠죠? 와우! 자, 집에 있는 아무 박스를 준비하세요. 자, 아무 박스를 준비해서
돼요. 버스니까 버스 앞에 표지판이 있어야 되잖아요. 버스 몇 번인지 써줘야 되겠죠? 누나는 자, 10월 24일입니다. 여러분 저의 생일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024 버스 창문이 있어야 되겠잖아요. 창문 쑥쑥쑥쑥 창문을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여기에 우리 친구들 자기 얼굴 여기다가 그려도 돼요.
<laughs> 원숭이처럼 보이는데 이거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이거 마스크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사진 같은 거 붙여도 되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버스 타려면 문이 있어야 되잖아. 반으로 접어요. 우리 창문도 동그라니까 이렇게 이 반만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문이 생겨요. 자, 열어볼까요? 빠라밤.
이렇게 자, 버스 됐습니까? 버스 됐죠? 네, 바퀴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 휴지심을 준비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어 이렇게 안 떨어지게 붙여주시면 끝까지 만들면은 오늘 누나랑 하루 종일 해야 돼. <laughs> 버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칼로 창문 뚫고 문을 뚫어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장난감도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친구들과 같이 또 줄을 연결해가지고 기차도 만들 수 있고요. 창의인성 동화에 있는 자전거 면허 따기 대작전을 보고요. 운전면허증도 한번 우리 친구들이 그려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을 기다리면서 누나랑 놀자. 안녕!
아이렘넌트에듀.